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소망하셨던 하느님 나라를 지금 여기에 만드는 일입니다. 기존의 질서는 힘이 셉니다. 물리적으로 우리는 약합니다. 무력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무력함의 역설, 무력함의 힘이 있습니다. 무력함에 사랑이 더해지면 무력함에서 힘이, 엄청난 힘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에 생겨나는 힘입니다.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세상의 권력이 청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십자가에 달린 바로 그 예수가 세상을 이겼습니다. 세상을 움직였습니다. 용균이 엄마 외아들을 잃었으니 모든 것을 잃은 셈입니다. 그렇지만 용균이 엄마는 여전히 엄마였습니다. 너희들 여기서 어서 나가라.